다음 중 물에 끓는 점은 몇 도인가요? 100도. 다음 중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인가요? 목성. 다음 중 모나리자를 그린 화가는 누구인가요? 레오나르도 다 빈치. 다음 국가의 고속도로 중 일부 구간에 속도 제한이 없는 나라는 어디인가요? 독일. 다음 중 라디오의 발명자로 알려진 사람은 누구인가요? 마르코니. 다음 중 포유류가 아닌 동물은 무엇인가요? 펭귄. 다음 중 빛의 속도는 약 얼마인가요? 30만 킬로미터 per sec. 다음 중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은 무엇인가요? 그린란드. 다음 중 대한민국의 최초 대통령은 누구인가요? 이승만. 다음 중 태양계에서 고리가 가장 뚜렷한 행성은 무엇인가요? 토성. 다음 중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인가요? 에베레스트. 다음 중 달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몇 배인가요? 6분의 1. 다음 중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호수는 무엇인가요? 바이칼호. 다음 중 세계에서 가장 작은 새는 무엇인가요? 벌새. 다음 중 한국의 전통 놀이는 무엇인가요? 윷놀이. 다음 중 아프리카 대륙에 속하지 않는 나라는 무엇인가요? 브라질. 다음 중 하늘의 색깔이 파란 이유는 무엇인가요?
빛의 산란. 다음 중 지구에서 가장 긴 산맥은 무엇인가요? 안데스 산맥. 다음 중 빛의 삼원색에 포함되지 않는 색은 무엇인가요? 노랑. 다음 중 피카소의 작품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? 별이 빛나는 밤에. 다음 중 지구의 자전 방향은 어디인가요? 서쪽에서 동쪽으로. 다음 중 아마존강이 주로 흐르는 나라는 어디인가요? 브라질. 다음 중 지구의 가장 바깥층을 무엇이라고 하나요? 지각. 다음 중 소설 노인과 바다의 작가는 누구인가요? 어니스트 헤밍웨이. 다음 중 빅뱅 이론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인가요? 우주의 탄생. 다음 중 세계 최초로 발명된 인쇄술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나요? 한국. 다음 중 1년 중 낮이 가장 긴 날은 무엇인가요? 하지. 다음 중 동물 중 가장 빠른 육상 동물은 무엇인가요? 치타. 다음 중 전기를 처음 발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? 벤저민 프랭클린. 다음 중 가장 오래된 올림픽 개최국은 어디인가요? 그리스.